십일월의 차가운 공기가 서울 여의도의 케이비에스 본관 앞을 감쌌다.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지는 가운데 한 남자의 이름이 기자들 사이에서 연신 오르내렸다. 김용빈, 드디어 불후의 명곡 출연 확정. 이 소식은 불과 삼십 분 만에 온라인을 뒤흔들었다. 그동안 티비 조선의 간판 스타로만 알려졌던 김용빈이 경쟁 방송사인 케이비에스 무대에 서기로 한 것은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것은 마치 수년간 닫혀있던 문이 드디어 열리는 순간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아무도 몰랐던 숨겨진 사연과 긴장감 어린 내막이 존재하고 있었다. 제일 장, 그가 왜 케이비에스를 택했을까? 김용빈의 출연 확정은 단순한 스케줄 조정이 아니었다. 그는 지난 삼 년간 티비조선의 얼굴이었다. 트롯쇼, 사랑의 무대, 명곡 리턴즈 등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국민적 인기를 얻었다. 그런데 불후의 명곡 출연 제안을 받은 순간 그는 삼 일 동안 연락을 끊었다. 소속사 매니저마저 그를 찾을 수 없었다. 그는 강원도 양양의 한 바닷가 펜션에서 홀로 고민에 잠겨 있었다. 내가 지금 이 선택을 하면 사람들은 날 배신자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 김용빈이 펜션 벽에 걸린 거울을 보며 중얼거린 말이었다. 그의 눈빛에는 불안과 결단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스쳐갔다. 그는 단순히 방송 출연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예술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제이 장 폭풍 전야 그리고 신동엽의 예감. 한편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긴장 속에 준비를 이어갔다. 제작진 중 한 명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가 출연한다는 건 프로그램의 판도를 바꾸는 일입니다. 하지만 신동엽 엠씨가 그 소식을 듣자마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신동엽은 이 소식을 들은 날 대기실에서 한참 동안 촬영을 멈췄다. 그는 손에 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제작진에게 조용히 말했다. 그 친구, 내가 한때 놓쳤던 이름이에요. 이 말 한마디에 스태프들이 모두 놀랐다. 아무도 몰랐던 과거가 드러나려 하고 있었다. 제삼 장, 과거의 비밀. 십 년 전, 무명의 신인 시절 김용빈은 예능 오디션 프로그램의 오디션장에서 신동엽을 처음 만났다. 그때 신동엽은 엠씨로, 김용빈은 긴장으로 손을 떨며 무대에 섰다. 그는 노래 중간에 실수를 했고 결국 일 라운드 탈락이었다. 그날 녹화가 끝난 뒤 신동엽은 스태프를 통해 조용히 말했다.
저 친구, 그냥 탈락시키면 안 될 텐데. 무대에 대한 눈빛이 남다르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형식상 그는 다시 불러올 수 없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십 년 동안 서로의 인생에서 사라졌다. 이제 십 년이 지나 다시 만나는 순간, 신동엽은 자신도 모르게 묘한 죄책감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다. 제사 장 녹화 전날의 미스터리한 메모. 녹화 하루 전 케이비에스 스튜디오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음향감독의 책상 위에 익명의 메모 한 장이 놓여 있었다. 그가 이 무대에 서면 모든 것이 변할 것이다. 하지만 그 변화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문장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에 퍼졌고 팬들은 누가 쓴 것인가, 누가 방해하려 하는가라며 추측을 쏟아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별표 별표, TV조선 내부의 압박이 있었다. 별표 별표는 소문까지 퍼뜨렸다. 김용빈은 이 사실을 전해 듣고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단지 대기실의 조용한 공간에서 흰색 양복을 정리하며 이렇게 말했다. 나는 내 노래로 답할 거예요. 어떤 소문도, 어떤 압박도 상관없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림이 없었다. 그 순간 모든 스태프가 오늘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겠구나라는 걸 직감했다. 제오 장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 녹화 당일 무대 조명이 켜지고 수많은 관객이 자리한 케이비에스 공개홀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김용빈의 무대 순서는 마지막이었다. 그는 하얀 셔츠 위에 검은 재킷을 걸치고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곡명은 그리움은 바람이 되어. 그의 목소리가 첫 소절을 울렸을 때 조용하던 스튜디오는 눈빛 하나조차 움직이지 않았다. 노래의 중반, 화면에는 김용빈의 어머니의 영상이 깜짝 등장했다. 제작진도 신동엽도 이 장면이 들어간 줄 몰랐다. 그건 김용빈의 팬들이 직접 준비한 비밀 프로젝트 영상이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용빈아, 넌 늘 내 길을 가는 아이였지. 오늘도 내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길 바란다. 그 순간 김용빈은 미묘하게 눈을 떴다. 그리고 마지막 한 소절을 부를 때 눈물이 흘렀다. 제육 장 신동엽의 고백. 무대가 끝난 뒤 객석은 박수로 가득 찼다. 하지만 신동엽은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다. 그는 카메라가 자신을 비추는 것을 알면서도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십 년 전 제가 한 사람을 놓쳤습니다. 오늘 그 사람이 제 앞에 서 있습니다. 그게 김용빈 씨였습니다. 순간 관객석에서 울음이 터졌다. 김용빈도 놀라며 신동엽을 바라봤다. 두 사람은 마주보며 짧게 고개를 숙였다. 그 안에는 십 년의 후회와 감동이 담겨 있었다.
제칠 장 반전의 순간. 녹화가 끝나고 백스테이지로 돌아온 김용빈은 소속사 대표에게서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냉정했다. 오늘 이후 우리는 계약을 재검토해야겠다. 네가 케이비에스 무대에 서는 순간 TV조선 측에서 후원 계약을 모두 철회했다. 순간 김용빈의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졌다. 하지만 그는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오늘로 충분해요. 이제야 진짜 가수가 된 기분이에요. 그의 대답은 담담했지만 눈빛은 확고했다. 그는 소속사나 방송사가 아닌 오직 노래로 자신을 증명한 가수가 되었다. 잔향으로 남은 노래. 그날 밤 케이비에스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김용빈의 무대 영상은 단 여섯 시간 만에 조회수 백오십만 회를 돌파했다. 댓글에는 수천 개의 메시지가 달렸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어요. 인생의 드라마였어요. 신동엽의 눈물, 김용빈의 노래, 이 조합은 전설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신동엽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문장을 남겼다. 때로는 늦게 만나는 인연이 가장 깊다. 김용빈은 그 글을 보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다. 그리고 불후의 명곡이라는 이름처럼 그날의 무대는 진짜로 불후, 불후가 되었다. 며칠 뒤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다. 김용빈의 무대 직후 익명의 메모를 남겼던 인물이 신동엽 본인이었다는 것이다. 그가 이 무대에 서면 모든 것이 변할 것이다. 그 문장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십 년 전부터 품고 있던 미안함과 예감의 고백이었다. 모든 것이 연결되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불후의 명곡 위 역사에는 한 줄이 새겨졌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김용빈 그리고 신동엽, 두 남자의 진심이 만든 기적의 밤.